나를 당신을. 뭐하게?
나의 18번 있잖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이 노래를 계속 안 했다 요즘에. 뭔지 알지?
100점이 눈앞이에요. 아자아자.
요즘에 안 했잖아 이거 부. 아, 오랜만에 해보게 진짜. 오랜만에. 아, 진짜 이거는 좀 오랜만에 했는데 요즘에 안 했거든. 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사랑하는 노래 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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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있잖아.
긴 세월 버티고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. 그 사랑을 어찌 말할까. 이리 오게 고생 많네. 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. 함께 산 것 5천년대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. 우리 함께 살아야 한다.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 줄 한 줄 적어나가세. 여보게 친구여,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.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.
이거는 완전 이제 이건 막상 거 같다, 그치?
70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. 함께 산 것 5천년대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. 우리 함께 살아야 한다. 한라산 구름을 갖고서 한 점 한 점 찍어 나가세. 여보게 친구여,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. 여보게 친구여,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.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.
예? 오랜만에 어, 붓노래 진짜 오랜만에 했다. 그치?
미치겠네 진짜.
너무 잘했어? 하나만 딱 더. 너 하나 골라. 하나만 더 골라.
귀가 정화되는 노래 실력.
하나만 하고 이제 그만하자.